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운세를 알려드리고 올바른 길을 제시해드리는 손금도사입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양력 10월 7일 화요일, 음력으로는 8월 16일 기유일에 대박나는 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양력 10월 7일은 음력으로 8월 16일 기유일입니다. 기유일은 하늘의 기운인 기토와 땅의 기운인 유금이 만나는 날입니다. 기토는 음의 흙으로 부드럽지만 단단하며 만물을 포용하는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안정과 성실함, 그리고 묵묵한 힘을 상징하지요. 유금은 음의 금으로 예리하게 빛나는 보석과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세밀함과 완성, 그리고 재물의 기운을 대표합니다. 따라서 기유일은 흙이 금을 품어 보석을 드러내는 날로 내면의 노력이 성과로 나타나고 재물운이 강하게 드러나는 날입니다. 오행적으로 보면 토는 금을 생합니다. 기토가 유금을 돋워주어 금전과 성취가 나타나고 작은 기회가 현실의 성과로 이어질 수 있는 날이지요. 사주적으로도 기유일은 흙 속에서 보석이 드러나는 날이라 해석되며 성실과 인내의 결실이 빛을 발하고 귀인의 도움으로 기회가 크게 열릴 수 있는 날이라고 풀이됩니다. 이제 오늘 기유일에 대박의 기운을 받는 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닭띠분들입니다. 닭띠는 유금의 기운을 그대로 지니고 있어 오늘 자신의 날을 맞습니다. 자기 띠의 날은 본래 운세가 강하게 작용하는데 특히 오늘은 기토가 유금을 생하는 날이므로 닭띠분들에게는 재물과 성취의 기운이 크게 들어옵니다. 오늘은 직장에서 성실하게 해온 일이 드러나 상사와 동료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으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계약이나 협력으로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물운도 강하게 들어와 투자나 금전적인 면에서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고 작은 기회가 크게 확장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닭띠분들은 오늘 적극적으로 자신을 드러내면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장기적으로 든든한 인연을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신감을 가지고 움직이시면 반드시 대박의 기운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띠분들입니다. 소띠는 축토의 기운을 지니고 있는데 토는 금을 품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오늘 기토와 유금의 기운이 만나는 날은 소띠분들에게 재물과 안정의 기운을 크게 불러옵니다. 직장에서는 묵묵히 해왔던 노력이 드러나 성과로 이어지고 사업에서는 든든한 협력자를 만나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적으로도 안정적인 수익이나 뜻밖의 이익이 들어올 수 있으며 귀인의 도움으로 장기적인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날입니다. 소띠분들은 오늘 꾸준함과 성실함이 보상으로 돌아오는 날이므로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시면 대박의 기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도 신뢰를 얻어 장기적으로 도움이 되는 인연을 맺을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는 뱀띠분들입니다. 뱀띠는 사화의 기운을 지니고 있는데 불은 금을 단련하는 역할을 합니다. 오늘 기토와 유금의 기운이 만나 안정과 성취가 드러나는 날에 뱀띠분들은 자신의 능력을 더욱 빛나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직장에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해 성과로 이어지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귀인의 제안을 통해 중요한 성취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물운도 상승해 투자나 금전적인 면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따를 수 있으며 작은 기회가 크게 확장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뱀띠분들은 오늘 인간관계에서 호감을 얻고 신뢰를 쌓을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장기적으로 도움이 되는 귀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신의 지혜와 열정을 발휘하면 반드시 대박의 기운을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정리하자면 10월 7일 기유일에 대박의 기운을 받는 띠는 닭띠, 소띠, 뱀띠입니다. 오늘은 흙 속에서 보석이 드러나는 날로 성실과 꾸준함이 성과로 이어지고 귀인의 도움을 받아 재물운과 성취가 크게 드러나는 날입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